네, 반갑습니다. 주식으로 부자되기 박부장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에이프로젠 바로 보겠습니다. 아, 에이프로젠 너무 좋죠. 오늘 보세요. 밑꼬리가 있는 장대 양봉에 거래량까지 터지면서 사 점 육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예, 수급도 보면은 개인은 팔죠. 어제 오늘 오르는 개인은 팔고 외인은 사고 연기금도 계속해서 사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런 모습 상당히 좋습니다. 좋고요. 지금 근데 자리가 조금 이거를 좀 길게 보면 보이는데 지금 이 자리 있죠. 이 자리가 여기 고점, 여기 고점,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또 와 있는 겁니다. 오늘 뚫지 못했죠. 딱 여기까지 올라가서 마감이 됐는데 내일이 관건이죠. 내일 과연 이거를 뚫고 올라갈지 여기서 맞고 내려올지 봐야 되는데 에이프로젠 특징이 여기에서도 보면 알겠지만 여기를 못 뚫었고 못 뚫었고 못 뚫었고 못 뚫었고 그리고 흘러내렸습니다. 그죠? 여기도 이거는 뭐 그러다 쳐도 여기를 계속 여-, 여기 고점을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또 온 겁니다. 벌써 네 번, 다섯 번 막 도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 매매 스타일은 만약 이쯤에서 매매를 매수를 한 분이 있다라면 이 부분에서는 아, 그냥 가져가도 괜찮지만 이게 여기서 또 이런 식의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 보니까 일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여기서 일단 익절을 하고 나머지만 가지고 보자. 이 주의입니다, 저는. 그래서 만약에 내일 이거를 갭상승해서 올라갔다, 올라갔는데 바로 올라가서 계속 머물러 있다. 그럼 괜찮은데 갭상승했는데 바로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갭상승하고 내려올 때 여기 오늘 고점 있죠. 여기를 깨고 내려올 때 반익절. 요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원래 오늘 정도에 오늘 전고점 거의 왔잖아요. 이 꼬리 빼고 전고점 몸통에 왔습니다. 이 정도에서 반 걸어놓는 게 맞는데 못한 분들이 있을까 봐 그 말씀 드리는 거고, 내일 갭하락을 하게 되면은 여기 오일선 있죠. 오일선 깨기 전까지는 홀딩. 아시겠죠? 오일선 위에선 파는 거 아닙니다. 홀딩 하다가 여기서 만약에 이거 깨고 내려온다. 그때 대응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선 만약 내려온다 하더라도 오일선 위에 있으면 괜찮다 말씀드립니다. 여러 가지 조건이 나쁘지 않습니다. 수급도 그렇고 제가 좀 이따 기사도 보여드리겠지만 괜찮습니다. 그래서 에이프로젠 갖고 있는 분들 정말 지금 축하받아 마땅한 자리에 있고 앞으로도 계속 좋아질 것 같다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 제가 전화번호 띄워놓고 영상 시작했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 말씀드릴게요. 이거 잘 들어주세요. 예, 누군지 알죠? 예, 진성준이에요. 예, 서울의 강서구 의원이죠. 정책위 의장입니다. 민주당에. 근데 이재명이 당대표 취임했잖아요. 근데 이 진성준, 금투세 시행하는 진성준을 유임했습니다. 그대로 쓰겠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진성준이 금투세 시행을 하는 이거를 밀어주겠다는 거죠. 이 정책을. 이 정책에 대한 질타를 하게 되면은 유임을 안 시켜야죠. 다른 정책위 의장을 뽑아야 되는데 이 사람을 간다는 거는 간다. 시행으로 간다. 이 얘기입니다. 이거 정말 이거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이대로 두면 안 돼요. 지금 영상 보는 분들 주식 하는 분이 다 보고 있는 거거든요. 뭐 재미로 주식도 안 하는데 이거 보는 분 없잖아요. 주식 하는 분이라면 이거 정말 관심 둬야 됩니다.
민주당에서 정말 삽질하는 거고 이 천사백만 주주들을 정말 모욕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민주당 안에서도 이 내용 모르는 사람도 많이 있고, 소, 어, 그, 그리고 정말 주식하는 분들 이 내용 모르는 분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금투세가 뭐야? 예, 이런 분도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예, 심지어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모르면 안 되죠. 그래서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다. 이 말은 맞아요. 근데 세금을 지금 안 내냐고요. 내고 있잖아요. 익절을 해도 거래세를 내고 손절을 해도 거래세를 내고 있는데 왜 이중으로 세금을 걷겠다는 겁니까? 이 힘든 주식시장을 더 찬물을 끼얹고 망가뜨리는 건데. 이 금투세 한마디로 부자감세입니다. 부자감세. 아, 우리도, 우리가 정말 거지도 아니고 왜 한 사람당 이십오만 원을 준다고 합니까? 이거 정말 이대로 계속 이십오만 원 주고 또 마음에 들면 또 주고 또 주고 해서 나라를 망치겠다는 거 아닙니까? 베네수엘라처럼. 이게 민주당 정책입니다. 그냥 니네 입 닫고 따라와. 돈 줄 테니까. 니네 먹고 살게 해줄게. 돈 줄 테니까. 그러다 결국 망가져서 나중에 그 돈도 안 주고 나라가 정말 망가진 게 베네수엘라잖아요. 그 길을 지금 가고 있는데 정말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이거는 그대로 두면 안 돼요. 보세요. 삼억에서 아니 오천부터 삼억까지는 이십 퍼센트 세금이 떼고 삼억 초과 이십오 퍼센트 세금이 뗀다고 합니다. 이게 정상입니까? 이게? 이게 왜 있어야 됩니까? 그리고 중요한 게 외국인은 이거 금투세 포함이 안 되고 법인 기관도 포함이 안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모펀드 있죠. 사모펀드가 정말 개인들의, 개인들의 자금을 벌어가는 게 사모펀드거든요. 이 사모펀드한테 세금 지금 나가는, 사모펀드가 내는 세금이 세 부담이 절반으로 줄게 됩니다. 금투세 시행하게 되면. 그래서 욕먹고 있는 거고 민주당 또 진성준 같은 애가 사모펀드 세력이나 유착 관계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밝혀내야 돼요. 이거를. 그래서 제가 흥분하면서 말씀드리는 거고 위에 있는 번호를 띄워놓고 저한테 문자를 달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왜 우리가 지금 뭐를 하고 있냐면 잘 들어보세요. 국회의원 및 고위공직자 재산 공개 중 사모펀드 가입 내역 공개 요청에 관한 청원, 이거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말이 좀 길죠. 그러니까 국회의원, 진성준이나 국회의원들 그리고 높은 고위급 있는 사람들이 니네 사모펀드 가입돼 있지. 그 증거 우리가 보고 싶어. 우리가 볼 테니까 그거 까 이겁니다. 이 청원. 공개 요청에 관한 청원 이거를 지금 넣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일반 이 개미들이 무슨 힘이 있습니까? 지금 공개 청원 넣고 있는데 현재까지 진행되고 있는 게 사십이 퍼센트밖에 동의가 안 됐고요. 오만 명 달성해야 되는데 이 만료가 팔월 이십오일입니다. 며칠 안 남았어요. 그 전에 동의를 반드시 받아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밝혀내서 이거 항의해야 돼요. 이 사람들 보세요. 이거 이 땡볕 더운데 나와가지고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어?
잠시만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 보세요. 보이죠? 금투세 주식 폭망한다. 오직 폐지가 정답이다. 사모펀드 특혜당 민주당 특강 가자. 금투세 강행하면 민주당 망한다. 민주당 당사 앞에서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이거 해야 돼요. 공개 요청해야 됩니다. 이거 청원 넣어야 돼요. 근데 부족해요, 힘이. 그래서 저한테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주세요. 동의라고. 그냥 동의만 써주세요. 왜냐하면 저는 일반 개인이랑 다릅니다. 저는 주식 유튜버이기 때문에 하루에 이렇게 지금 뭐 지금 에이프로젠처럼 종목을 하루에 열 개 정도 올리거든요. 열 개라서 금투세계 지금 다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한테 동의라고 문자를 보내도 제가 대신 청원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문자를 동의, 동의, 동의해서 저한테 보내주잖아요. 그럼 제가 이거를 가지고 봐라, 내가 주식 유튜버인데 이렇게 많은 분이 금투세 폐지를 원하고 있다. 동의해주지 않냐? 봐라. 제가 공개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거를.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가지고 이게 힘이 되는 겁니다. 지금은 힘을 모아야 돼요. 힘을 모으지 않으면 이거 그냥 넘어갑니다. 금투세가. 그러면은 금투세가 시행이 되면은 지금 그렇지 않아도 고객 예탁금이 다 빠져서 뭐 코인으로 빠지고 미국 시장으로 빠지고 해서 자금이 많이 빠졌는데 더 빠집니다. 주식 수익 나면 뭐합니까? 나라에 세금 다 뜯어가는데. 우리가 뭐 손실이 나면 손절되면 뭐 나라에서 뭐 보상해 줍니까? 근데 수익 나는 거 왜 떼어간다고 하는 거예요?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금투세 반드시 폐지해야 됩니다. 폐지가 정답이에요. 정말. 아시겠죠? 그래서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주세요. 동의라고. 그냥 동의라고만 써주세요. 제가 알아버릴 테니까. 문자 보내는 방법은 더보기 파란 링크 전송인데 더보기 파란 링크 하면 수익이라고 찍혔으니까 그 옆에다가 동의 써가지고 보내주세요. 문자를 꼭 보내, 동의라고 보내줘야 됩니다. 이거 말씀드리려고 제가 에이프로젠 설명드리다가 이거 좀 말씀 길게 드린 거고, 아, 이거 말씀드린 김에 공지사항 보고 이어서 에이프로젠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지사항 먼저 보고 올게요. 네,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도 주시고 뭐 많이 물어보세요. 갖고 있는 종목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 뭐 손절해야 됩니까? 뭐 어, 목표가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면 뭐 종목 좀 하나 주세요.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제가 하나하나 다 대응해 드릴 수가 없잖아요. 제가 혼자 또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어, 카톡방을 오픈합니다. 완전히 무료방을 오픈하고 있고요. 공지사항 이건데, 예, 전 박부장과 주식으로 부자되기 방, 제가 운영하는 방이고요. 여기에 입장하시면은 정말 제가 수익 볼 수 있게끔 매수매도 사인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는 방이니까 이쪽으로 들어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돈 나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무료 방이기 때문에 입장만 하면 되고요. 입장하는 방법은 밑에 더보기, 영상 지금 보고 있잖아요. 휴대폰으로 보통 보실 겁니다. 그 영상 밑에 더보기 보일 거예요. 더보기를 터치하면은 그 밑에 파란색 링크 하나 뜨는 거 있거든요. 그거를 터치하세요. 그럼 바로 문자로 이동이 되고요. 거기 전송 누르면 됩니다. 뭐 쓰는 거 하나도 없고요. 터치 딱 세 번이에요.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더보기, 파란색, 전송. 쉽죠? 이렇게 하면 문자가 저한테 수익이라고 들어오고 제가 카톡방에 입장시켜 드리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는데 무슨 뭐 상한가 드립니다, 급등주 드립니다, 저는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 그런 거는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어떻게 상한가를 매일 맞출 수가 있겠습니까? 예, 그런 건 안 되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한 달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내가 갖고 있는 자금에서 한 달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분이 들어오면 딱 맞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어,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매매 스타일이 있어요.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같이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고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건데, 보세요. 이 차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에스디입니다. 유에스디는 반도체 두 배 레버리지죠. 차트만 보세요. 이거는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추천해, 추천 많이 했던 거지만 일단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이 부분 볼게요. 여기 보면은 어떻게 됐죠? 정배열이죠. 정배열이 났죠. 그리고 우상향 되기 시작하죠. 이렇게 우상향 되면서 정배열이 됐다. 이평선이 뭐 이렇게 육십, 뭐 백이십, 모이고 뭐 이십, 뭐 십오 이렇게 정배열. 그 다음에 우상향이죠. 우측을 향하고, 향하고 있죠. 이럴 때부터 이제 이거를 째려보기 시작합니다. 매수 후보가 되는 겁니다. 그랬다가 쭉 가다가 여기 이십일 닿죠. 이럴 때가 매수 타점. 올라가다가 또 올라가다가 여기 또 이십일, 또 십일선 닿죠. 이럴 때가 매수 타점. 또 오르다가 십일선, 이십일선 닿죠. 이럴 때가 매수 타점. 또 계속 오르죠. 이렇게 이런, 이런 데 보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십일선, 여기 이십일선 이렇게. 여기 십일선은 왜 이런, 여기서 들어가냐면, 아, 오름폭이 가파르잖아요. 이때는 이십일선 안 달 수도 있다 생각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처럼 여기도 들어갔는데 더 빠지잖아요. 그럼 이십일선에서 또 잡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결국엔 올랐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타점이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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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 우상향이죠. 수익 많이 났겠죠. 이런데 들어가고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오잖아요. 오일선, 십일선이. 그럼 그때부터 안 봅니다. 아예 안 봐요. 안 보고 이제 후보에서 탈락이 되는 거죠. 이런 매매를 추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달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더라고요. 이런 거를 같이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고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예, 이거 우선 말씀드리니까 이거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더보기 파란색 링크 전송 누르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는 이거로 보고 말씀드릴게요. 테슬라인데 주봉상으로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 있거든요. 보세요. 상승에는 통하지 않아요. 하지만 하락할 때 이런 패턴이 나오면은 수익이 나는데, 이거 보세요. 하락하다가 음봉이 하나 발생했죠. 근데 음봉 다음에 양봉 캔들이 하나 나왔어요. 요 봉 하나가 한 주예요. 양봉 캔들이 예, 음봉의 밑에서 시작했죠. 그러니까 식, 갭하락해서 시작한 거죠. 봉으로 봤을 때는 갭하락 시작해서 어떻게 됐죠? 이 음봉 캔들을 다 잡아먹었죠. 장악했죠. 근데 중요한 게 거래량이에요. 이 음봉 캔들보다 거래량이 더 많아야 됩니다. 많으면서 이거를 장악했죠. 이게 상승 장악형 주봉 캔들입니다. 그냥 상승 장악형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잡아도 바로 여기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겁니다. 그 다음 주에 갭상승 크게 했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대부분 수익이 납니다. 이런 거 찾게 되면. 근데 잘 못 찾아요. 예, 당연히 재무제표도 봐야 되고, 뭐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도 마찬가지지만 재무제표 봐야 되고 또 이것저것 보는 게 있거든요. 그런 거를 보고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잘 못 찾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거 보고 다 들어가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이것도 종목 지금 찾아놓은 게 있어요. 그것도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까 유에스디 주봉도 마찬가지인데 일봉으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들어갈 때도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재무제표 봐야 되는 거고요. 지지와 저항 당연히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갭도 봐야 되고요. 또 윗꼬리 밑꼬리 다 확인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 정도 다섯 가지에 대해 한두 가지 더 보고 들어가는데 이런 거를 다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지금 말한 테슬라 주봉으로 상승 장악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보는 게 있어요. 이것만 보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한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비슷한 게 지금 삼성전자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봉인데요. 하락하다가 여기 하락하다가 주봉을 밑에서 시작하고 지금 양봉 나오고 있죠. 아직 이번 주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아직 안 터졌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요거를 하락을 다 잡아먹는 장악형이 나오잖아요. 그럼 삼성전자 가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아셨죠? 이런 거를 찾는 겁니다. 국내장에서. 그래서 웬만하면 어, 실패 안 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으니까 이게 공지사항이고요. 제가 이 상승 장악형이랑 그리고 이거 누림목 매매 이거를 정말 같이 해보자고 말씀드리는 거고, 수익이 많이 나기 때문에 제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혜택 많이 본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들어오세요. 그냥 문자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누르면 문자 들어와서 다 받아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남기시면은 문자 밑에 테레방이 있거든요. 제가 운영하는 테레방인데 또 카톡에서 또 못다한 정보 여기서 드리는 그 테레방이니까 이것도 입장하세요. 파란색 링크 밑에 있습니다. 이거는 들어오면 제가 승인 내드리면 되니까 들어오면 굉장히 도움 많이 받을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예, 문자 꼭 주시고, 예, 다시 종목 보겠습니다. 네, 공지사항 보고 왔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위에 있는 이 번호, 이 번호로 꼭 동의라고 주세요. 이거 금투세 정말 시행되면 안 돼요. 폐지돼야 됩니다. 금투세 꼭 폐지돼야 되기 때문에 동의라고 문자 주시고, 또 종목 바꾸신 분, 싶으신 분들 수익이라고 주시고, 또 테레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입장 요청하면 됩니다. 공지사항 설명드렸으니까 그거 그대로 하시면 돼요. 동의라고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꼭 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잊지 마세요. 꼭 주세요. 꼭. 그래야 힘을 모아가지고 제가 아 이렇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갈망하고 있다, 원하고 있다, 이거를 제가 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에이프로젠 보겠습니다. 에이프로젠 너무 좋아요. 저점 높여가면서 올라가는 모습. 이 전고점에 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 조정받고 내려올 수도 있다는 걸 알, 알아야 됩니다. 근데 거래량이 터지면서 외국인이 사는 상태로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하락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횡보 내지는 아니 바로 그냥 갭상승해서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은 모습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워낙에 재료들이 많기 때문에 에이프로젠 자체가 뭐 원자력도 포함되죠. 바이오시밀러, 뭐 씨디엠오 다 포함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섹터도. 이, 어, 주봉으로 먼저 볼까요? 주봉도 좋죠. 주봉 보세요. 주봉이 요게 상승하는 추세지만 상승하는 추세에서 지난주 하락하는 추세, 이 캔들에 거의 동선에서 시작, 같은 선에서 시작해서 이 캔들을 장악하는 캔들이 나온 겁니다. 거래량이 더 터져야 되는데 아직 이번 주가 안 지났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가 다 지날 때쯤이면 거래량 터진 상태로 상승 장악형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락하는 추세에서 상승 장악형이 더 맞지만 상승하는 추세라고 해서 이게 안 맞는 게 아닙니다. 강한 수급을, 강한 흐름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딱 전고점에 와 있잖아요. 이 부분을 뚫기가 좀 부담되기 때문에 여기서 반 정도 익절하고 하자 말씀드리는 거고 그냥 있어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본인 판단을 해야 됩니다. 누구 말도 들으면 안 돼요. 나는 이게 더 갈 것 같으면 그냥 가져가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더 이렇게 이번 주, 주봉이 이렇게 이거를 뛰어넘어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누구도 모르는 겁니다. 그거는. 아시겠죠? 예, 일봉상도 너무 좋다는 말씀 다시 드리고 이거, 이런 거 이거 보세요. 아, 트럼프냐 해리스냐 둘 중에 한 명이 대통령이에요. 그죠? 그 업종별 희비가 갈린데요. 트럼프가 되면은 우크라이나 재건주, 가상자산주가 오르고 이 전기차 이차전지가 내리고 해리스가 되면은 뭐 마리화나나 친환경 에너지 오른다 이거잖아요. 근데 에이프로젠은 뭡니까? 여기 해당되는 거 있습니까? 없어요. 에이프로젠은 씨디엠오 시장 진출 가속 페달 보이죠? 씨디엠오에 속하고 그리고 뭐 어디에 속하냐면 제약바이오에 속합니다. 에이프로젠이에요. 제약바이오에 속하는 겁니다. 제약바이오. 이렇게 제약바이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에이프로젠은 해리스가 되든 트럼프가 되든 여기 보면은 둘 다 상관없습니다. 여기 보면 나와 있는데 아까, 아까 제가 찾아놨는데 어디 있는지 안 보이네요. 아무튼 제약바이오는 둘 중에 누가 되든 간다 보면 돼요. 둘 중에 누가 되든 이기는 편 우리 편 이렇게 보면 됩니다. 미국 생물보안법이 바이오 업계에 던지는 한, 함의 해가지고 이 내용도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 보면 네, 여기 밑에 쪽에 한번 봐주세요. 여기 보면은 어, 공화당 대선 후보 도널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민주당의 대선 후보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 모두 중국에 대한 강경 기조를 보이, 보이고 있어서다 보이죠. 그러니까 누가 되든 생물보안법은 바이오한테는 어, 기대해도 된다. 호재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이 대통령, 이 대통령 선거 정말 잘 봐야 돼요. 미국 대통령 선거 때문에 주식이 오르고 내리고 오르는 섹터가 있고 내리는 섹터가 있는데 에이프로젠은 상관없다. 알바노다. 내 갈 길을 간다. 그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모습 보이고 있는 것도 있어요. 네, 그리고 많이 조정받았잖아요. 오를 만큼 올랐는데 여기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누구도 모르기 때문에 이런 데서 반절 팔고 제가 드리는 종목도 들어가도 되니까 반절은 그 말씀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다 말씀드리고, 여기서 갭상승 바로 일어나서 내일 이렇게 갭으로 뛰어서 이렇게 올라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차트의 모습 하고 있는 건 맞아요. 예, 아시겠죠? 그래서 에이프로젠 응원하고요. 내일도 좋은 모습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제 의견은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문자 물어보면 되고, 중요한 건 오늘 핵심은 저한테 동의라고 문자를 꼭 주세요. 더보기 파란 링크 그 수익이라고 찍히니까 그 옆에 동의 써가지고, 그거 헷갈리면은 그냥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동의 써가지고 저한테 전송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거 정말 금투세 폐지하지 않으면 주식 수익 나는 거 나라 세금 다 냅니다. 지금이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지 이거 더 올라갑니다. 이거 분명히. 아주 나쁜 정당이죠. 국민을 개호구로 보는 겁니다. 지금 그렇게 하는 건. 이러면 안 되는데 정말 문제 많습니다. 예, 진성준 이거, 이거, 이거 협박까지 받은 진성준 밤길 조심하라고 강서 국회의원이에요. 예, 이러면 안 되는데. 알겠습니다. 저한테 꼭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동의라고 남겨주시고, 예, 저는 또 그리고 어, 요거 수익 보고 싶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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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들어가고 싶은 카톡방 들어가서 종목 받고 싶은 분들은 수익이라고 남겨주시고, 그리고 잊지 마시고 여기 들어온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테레방 이것도 꼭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더보기 파란 링크 밑에 거, 그 다음에 입장 요청, 그럼 제가 입장 승인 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예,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